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TV의 정유나입니다. 오늘 또 저희 아빠와 함께 봄이면 우리나라도 보니까 산불이 아주 굉장해요. 강원도 양양 이쪽 돼가지고 한 달 내내 붙더라고요, 여기는.
음.
근데 북한도 산불 한 번 나면 그렇게 한 달 내내 붙나요?
붙을 게 있어야 붙지.
그러니까 나 그거 신기한 거야.
<laughs>
그래서 여기 와 보니까 한 달 내내 붙는다 그러고, 또 작년에 호주에서 호주 전역을 태운다 할 정도로 산불이 났는데 그게 다 이자처럼 태울 게 많으니까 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산불, 남북한이 어떻게 대응이 다른지, 그리고 어떤 산불이 주로 많이 일어나는지, 어떤 경류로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남북한의 산불 대응 비교 이런 거 좀 해보면 좋겠다 해서 이제 주제를 정했는데요.
음, 음.
북한에도 봄에 산불이 많이 일어나긴 하나요?
봄하고 그저 가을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데 북한은 봄이라 하기만 하면 뭐 솔직히 말하면 여기처럼 연기를 피우고 불을 맘대로 떼면 그 안 되잖아요.
가을. 네. 네. 한국은 안 되죠. 예.
여기선 단속하고 벌금 물어야 되지.
예.
근데 북한은 그런 거 하지 말라는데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예.
그 밖에. 그러니까 그 저 자기 밭에 뭘 그 쓰레미랑 다 모아놓고는 집 마당 앞에라도 다 불 놓고 막 그러잖아요.
아, 하죠, 하죠. 예.
그러니까 그 저 불에 대해서는 불조심 불조심 하지만은 산불 조심이요 하지.
네, 지금도 기억나요. 예. 예.
그래서 솔직히 사람들이 불조심을 뭐라고 왜곡까지 하는지 알아요?
뭐라고요?
불을 놓 산에라 불을 놔야 조를 심어 먹는다고. 에?
그래요?
어, 어, 음.
저는 이런 얘기는 들었어요. 불을 놔야 농사 잘 된다고.
그런데
<laughs>
그게 원래 저 북한은 그걸 어떻게 또 군중 강연에서 말하는가?
예.
총파분자들, 종파분자들이 저 산림을 사람들한테 태우게 하려고 산불 조심이라는 구호를 만들어냈다는 거요.
종파분자들. 산불 조심.
그 산에라 불을 놔서 조를 심어 먹어라.
아.
이래서 산불 조심이라는 거, 그 총파분자들이 만들어낸 반동적인 그 구호라.
구호야? 아.
그래서 저 산불 근절.
맞아, 맞아.
어, 예.
나 어렸을 때 산불 조심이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산불 조심이라는 거 말을 쓰지 못하겠다고. 산불 근절.
엄마야.
예?
만약에 이제 좀 불이 났다. 그러면 어떻게 불을 끄나요, 북한은?
전체 인민 동원이죠.
산에 불 났어요, 저게. 그러면 올라가나요, 거기로?
응. 거기 올라가야지. 깍지고 뭐
근데 산이라는 게 아빠 여기에 있는 것 같아도 한참 가야 되잖아요.
한참 가지.
며칠씩 가요. 며칠이 가서 교대적으로 먹을 거람 실어 날라가면서.
예. 어머, 어떻게 사람이 끄는 거예요?
어, 그렇지.
뭘로? 물로 아니면 흙으로?
아, 긁어내야지, 산 같은 건. 불을 긁어내.
어.
그렇게 하고 차단, 그 방화벽을 만들어야지. 멀찌감이 가서 그, 저 불이, 아니, 그, 저 한 3m, 3m 넓이를 그 나무를 다 잘라버려야 돼.
아, 흙으로 담벼락을 쌓는 거예요? 아, 불이 옮겨 붙지 못하게.
어, 어, 어.
엄마, 그렇게 하누나.
그래가지고 그 불 붙는 데는 다 태워버리고 이 짝에는 넘어가지 못하게.
네,
이런 그런 방법이 아니면, 그 다음에 가랑이 막 긁어서 불 붙는 쪽으로 다 재뿌리고, 이 사람 물로 그
네, 응, 네. 야, 그러면 인명 피해도 많이 나겠는데요?
울타리를 치는 거지. 그 불 끄면서 실제 무슨 정말 그 구호나무로 살리면서 군인들이 구호나무로 끌어안고 죽었다는 소리 못 들었어?
네. 어, 그거구나. 이거 막 손까지 이렇게 깍지 껴서 죽었는데 죽은 다음에 이걸 빼려니까 안 빼졌다고 기는 거.
어, 어. 그렇지. 어, 어, 어. 거기에 초상 희장을 손에라 이렇게 집어서 죽었다는.
엄마. 어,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나하나 펼쳤다 기는 게.
어.
진짜 그, 예, 진짜 짜증나.
그게 솔직히 말하면 한 산불을 끌려고 군인들이 막 그러다가 마지막에 군인들이 불에 포위된 거야.
그래서 죽은 걸 그렇게 포장하누나, 이 쌍.
어, 어. 그렇지.
아우, 막 욕 나와.
어, 어.
무슨.
근데 나도 그 직접 겪어봤는데 포위되기만 하면 숨부터 못 쉬어.
그렇죠. 이게 뭐 연기에 막, 어,
열이 나지, 연기, 그 불이라는 게 말하자면,
그 가스가 엄청날 거예요. 예.
그 용광로 속에 있는 거나 같아. 그러니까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서 벌써 질식돼서 죽는 거야.
아. 그러면 이렇게 그냥 까무라치겠네요.
그렇지.
엄마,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나라는 보니까 이 저번에 그 강원도 뭐 양양도 그렇고 뭐 작년에 불이 엄청났어요.
그렇게 하고, 음, 음,
근데 아빠 말처럼 나무가 너무 무성하니까 막 얘가 한 달 내내 붙더라고요.
음, 음.
근데 헬기가 이렇게 떠다니면서 공중에서 물을 내리 뿌리고 막 이렇게 북한에서는 혹시 산불 끄려고 헬기 동원되진 않나요?
그거는 저 말하자면 뭐 쟤네 저 김정일이나 그런 무슨 유적지라든가 특각 그런 데다 대면 공군 부대를 동원시켜서 불을 끄지.
예. 투각이라던가 이런데. 예. 일반 지면서는
그다음에 일반 산에는 뭐 군용기를 가지고 불 끄는 게 없고 여기처럼 무슨 소방 비행 그 없어.
네. 이것도 없고, 예.
그러니까 그저 싸 그렇다 해서 소방차 무슨 뭐 변변치 못한 그런 소방차를 끌고 산에는 못 가는 거고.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올라가서 켜주네요.
어? 그래서 사람을 끄는 거밖에 없어.
그러면 대부분 산불이 일어날 때 어떤 이유로 북한에서는 산불이 많이 일어나나요? 뭐 담배꽁초를 던진다든지 아니면 서터지를.
아, 그래서 부주의지. 말하자면 부주의지.
예.
그러니까 그 이런 경우가 있어. 그 뭐 마을에서 제일 나이 먹은 할아버지 어떤 이제 몇 년 아니면 죽을 할아버지한테
음. 음.
산불 좀 나라.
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바이 살 때까지 우리 식량을 도와주겠다.
어. 아, 젊은 사람들이 시키는 거예요?
그렇지.
뭐, 또갈록 만들라고?
산업협께서 농사지고, 그 보고서리 산 한번 쭉 보는 거야.
심으려고, 뭐 심으려고? <gasps> 엄마. 어.
밭을 쓸 수 있는 산을.
아,
그렇게 해서 이 미공급되게 산불이 많이 났어.
아, 맞아. 다 베꼈죠, 뭐, 산을.
그래서 그래가지고 진짜 그 산에 또 농사 질라니 그 나무람 있는 거 다 걷어서 불 질러놓으니 또 그게 불로 번지고 이렇게 하다 나니까 북한이 살림이 다 황폐화된 거야.
어. 그래서 또 불 지르고, 어,
결론은.
야, 그쵸.
그렇게 하고 땅을 그다음에 농사를 짓기만 하면 또 그 산림 경영소들이나 이런 데서 그 뭐야 법밭 이런 농사를 짓는데 너네 여기라 나무를 심어서 5년 동안만 관리하고 나무가 다 자라면 철수한다.
산을 다 베꼈어. 음, 음.
이래 놓으니까 사람들이 그거 철수하기 싫으니까 5년 전에 4년쯤 되기만 그 나무 다 뽑아버리고 또 조그만 새가 조그만 거 심어 놓는 거야.
아, 어떡해. 그러니까 될 수가 없네요.
그래 놓은 건데 이번에 김정은이가 저 살림화를 한다면서 일체 농사를 짓지 못하게 해놔.
음. 그럼 어떡해요?
그러니까 먹는 게 더 없지 더.
더 먹을 게 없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을 게 더 바쁘지.
아니, 그러니까 돌대가리예요.
어,
먹을 게 없어서 심는데 그걸 뭐 심게 하면 어떡하냐고.
음. 그 살림화 하자고.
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인가? 한 살림화를 하기만 하면 인민들이 먹을 게 없고 사람이 산에라 농사를 지으면 먹을 게 흔해지고 이런 두 갈래 길이야 지금.
그럼 사람이 죽어나가야 되고. 예. 아니, 그래도 사람이 살아야지.
음,
자기가 먹여주지도 못하면서, 막 이게 진짜 해결이 안 되느나.
음, 어?
지금 아빠 말대로라면 농사는 농사대로 망하고, 이거 살림은 살림대로 죽고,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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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 북한은 또 강냉이를 그렇게 심잖아요. 강냉이가 땅을 그렇게 산성화 만든대요.
아, 돼지도 먹기 힘들어하는 강냉이를 사람 먹이겠다 그 꼴이니까. 그러니까 나 강냉이 농사를 김일성이가 발기한 게 왜 그랬는가? 이 먹고 소화가 잘 안 되게끔 그런 음식을 먹여놔야 너네 힘든 일을 시켜도 배고픈 줄 모르고 할 것이다 해서 강냉이를 먹인 것 같아.
야, 진짜 못 살아. 음,
근데 또 김정일이가 가만히 올라와서 보니까 아 저거 또 그냥 먹고서리 저거 소화 안 되면 또 그러니까 조금 좀 소화도 좀 되게끔 해주려고 또 감자를 가득 심으라고 그러고.
감자 먹여. 에휴, 짜증나, 진짜.
그러니까 농사라는 게 여기 한국처럼 제가 무슨 요만한 땅떼기를 놓고 돈을 벌 수 있는 걸 연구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이거는 국가적으로 무조건 뭘 심어라 뭘 심어라 해놓으니까 밭대기는 밭대기대로 또 북한은 조금만 경사된 그런 산에는 어전 사람들이 힘들다고 올라도 안 가요.
뭔가 과학적으로, 응? 그럼, 종자 개량도 좀 하고. 음,
그러니까 그런 산엔 대수로 그저 콩 같은 거 심어놓고 풀밭이야요, 그저. 예?
아,
그러니까 평지밭만 지금 잘 관리해가지고 또 검열오는 사람들도 그런 산밭은 올라도 안 가본다고. 평지밭만 보지.
근데 북한은 또 지형학적으로 산밭이 많잖아요.
음,
평지밭보다도. 논밭이 많이 좁고 그런데 황해도 지방 내놓고는. 그래서 김일성이가 그랬다잖아요. 뭐야, 신해방지구.
음, 음.
황해도 쪽에 뭐야, 백암, 어디예요? 그쪽을 내가, 응? 나 6.25 전쟁 때 뺏어온 게 정말 잘한 거라고 그렇게 캐제 불렀다 그러잖아요.
<laughs>
뭐야, 황금볼을 뺏어왔다고.
저 안악이람 그쪽에는 다 시내방지구니까.
아나 그쪽 말이에요. 그거 지금 그 볼을 뺏어왔다고 그렇게 좋아했대, 김일성이가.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황해도 지방 빼면 쌀 곡창지대가 아니기 때문에 산밭밖에 없는데 아빠가 말한 것처럼 다 협동농장화 시켜놓으니까 누가 내 밭 관리하듯이 하나요?
음,
우리나라처럼 뭔가 이렇게 다 개인농화 시키면 아 하지 말라고 그래도 할 텐데. 어? 옛날에 김일성이가 뭐라 그랬어요? 지주들한테 땅 뺏으면서 무슨 땅은 뭐야 뭐 농사 짓는 농민들에게 주고 뭐 어쩐다 길더니 싹 다 협동화 시켜버리고 오히려 다 개개인한테 줬으면 얼마나 잘 갖고 있겠어요.
음,
지금 생각해봐도. 그러니까 나는 협동농장 이런 거 난 믿지 않고 그러면 뭐 10사람 똑같이 일해갖고 똑같이 나눠 먹으라는데 10사람 똑같이 일 안 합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고 뭐 얘기하다 보니까 막 흥분하고 막 이러는데 그 정도로 정말 정말 산불 얘기하니까 또 이렇게까지 <laughs> 왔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좀 들으시고 아, 남북한이 참 이렇게 다르구나 또 한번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좀 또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